하나 낮게 깔아요.
오케이.
오케이, 저는 오른쪽으로 빠집니다.
하나, 하나 산 쪽으로 낮게 깐다.
델타 산으로 들어갑니다.
레이더 lock 잡혔다 나.
하나 낮게 깔아갖고.
하나 섬 쪽으로 돌았을 거예요. 그거 조심해야 돼요.
오케이.
어, 뭐지?
아비.
어, 홀드 맞음.
왜 쏴?
왜 쏴?
오우, 홀드번인데.
왜 쏴?
이제 자, 에이스 뒤로 하나 붙습니다.
레저.
오케이.
오케이, 능진님 뒤로 들어가는 거 하나 확인.
폭스.
델타님 뒤로 간다.
오케이, 능지님이 제거.
델타님 뒤로 간다. 델타님 뒤로 간다.
오케이.
네, 오케이, 나 clear, 나 clear.
델타, 델타 그대로 extension 할게요.
Missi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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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델타님 미슬. 나한테도 미슬, 나한테도 미슬.
심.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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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델타 뒤로 하나 붙고.
그대로 내 뒤로 계속 와요, 이거.
오케이. Missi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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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ssile.
박스.
전 내, 내 거야, 내 거, 내 거.
델타, 델타 뒤에 있는 거 하나는
오케이, nice.
아이고, 씨.
잡았는데 잡고 잡혔네.
지금 제가 두 대는 clean 해놨거든요. 두 대 전부 다 살아있네.
오케이, 능지님 밑에 줄게 하나. 구 kill.
Good shot.
제 뒤에 하나. 알더블유가 걸려요 지금.
Missile missile. 에이스님 미슬, 에이스님 미슬.
미셀, 미셀.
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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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자. 피했고요.
오케이.
쭉 들어갑니다 그냥.
Missile again, missile again. Fox two.
미스터 어겐. 아이고 아이고 빠져보네.
Vertical 한다.
오케이, nice. 에?
아, vertical 한다.
오케이, 잡았다.
아, 이거는 flare를 뿌렸는데 하나
Nice.
Good shot.
남았어, 하나 남았어.
그 하나 그 내하거든요. 크리 터졌어요. Wingtip 날아가는데. 안 보이는데? 안 보인다.
다시 확보하시고.
저건가?
어, 어, 펜, 능지림 뒤에 식스 동고도 산 쪽에 있습니다.
저거 추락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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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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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고도
저 멀리, 멀리. 산 안, 산 안쪽에.
하나 보인다. 사 점 오.
오른쪽으로 구십 도.
아.
능지림 제
팬텀님 가는 방향에
예, 가,
펜타님 가는 길에
지금. 팬텀하고 head-on.
예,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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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펜타님이랑 해도나요?
옆에서 저 무장 없어요. 그거 알아야 돼요.
오케이. 아, 나 갑자기
돈 조심. 아, 저 비행 안 된다.
아, 저 비행 안 돼요. Wingtip 날아갔어. 제가 날렸거든요. 미사일 있죠?
폭스 투.
속도 좀, 아, 붙인 다음에 쏘면 될 것 같아요. 어, beautiful. 좋았다.
Splash.
Good shot. 내가 오른쪽 산 쪽으로 들어갈게, 그러면.
아, 오케이, 내가 왼쪽 갈게요.
오케이.
예, 저 그냥 직진합니다.
오케이.
W 사인이 와야 교전을 미스를 하기.
건을 하는 거지. 예.
오케이, W, W.
도는 건 돼요. 돌아요.
오케이, W 사인 떴어요.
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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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인. 세대 상승.
세대 상승.
하나, 하나 산, 하나 산, 하나.
오케이.
산 누가 가요? 산 쏜다 지금.
건, 건, 건.
상승 갑니다 저.
델타한테 lock 잡혔어요.
로저. 델타, 어, 하나 잡, nice.
기는 good kill.
Missile.
델타 조심. 델타 뒤쪽으로.
오케이. 그대로 능진님과 교체해서 제 뒤에 거 정리 좀 해주세요.
내 뒤로도 하나 붙는다. 내 뒤...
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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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
오케이. Head-on 했고.
Lock 잡힌다.
델타 뒤에 하나 붙어있고 두 대 붙어있다.
델타님 뒤.
델타.
네. 제 뒤로 미슬.
어, 능지님 미스.
오케이, 저 그러면 좌측으로 빠져야 되나?
에이스한테 하나 들어간다. Head-on 조심하고.
합의. 음.
폭스.
Nice.
오케이. 능지님 good kill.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어.
이렇게.
델타님이랑 교전 중.
오케이.
오케이.
비주얼 하나 더 있는데 어디 갔노?
오케이, 비주얼, 비주얼.
Dive, dive. 적기 dive.
오케이. 건조심.
건, 건, 적기 건.
Missile.
저 하나뿐이에요.
Nice.
오케이, nice.
Good shot.
제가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왼쪽 델타님이랑 갈게요 저.
전 중앙 볼게요, 그냥.
한 대 dive 했나? Spawn 안 하기가 뭐고.
세대밖에 안 보이지?
한 번, 한 번 안 했는데? 어.
Dive 했다 가정하고 합니다.
네, dive 가, 했다가 가자마자.
오케이. Go.
W 사인. 오케이. 나한테 나 쪽으로 두 대 더.
오케이, 에이스 하나, 에이스 하나.
예, 저는 그럼 바다 쪽으로 드래그.
두 대. 팬텀님, 우리 그 산 쪽으로 하나 돌았어요.
오케이, 비주얼.
그래서 그렇구나.
번호 써야겠다.
오케이. 능기 head-on 조심. Good kill. What?
Nice.
What?
와.
Wow.
What?
Double kill.
오케이. 지금 팬터님 뒤,
야, 딱 돼, 씨.
팬텀님 뒤쪽으로 하나 돌아가요.
오케이.
팬터님 뒤쪽에 두, 둘 정도. 팬터님 밑에도 하나.
미슬, 미슬, 미슬 조심, 미슬 조심.
팬텀 둘, 팬텀 둘, 팬텀 둘.
팬텀 둘, 팬텀 둘, 네, 팬텀 둘.
팬터님, 팬터님 뒤에 폭스.
하나 나한테 온다.
네, 비주얼. 저 그거 커버 들어가요. 이 점 오 킬로.
아, 저.
폭스 투.
델타 head-on.
Nice.
오케이, good shot.
오케이. 지금 한, 나머지 한 대. 델타랑 head-on 했고.
델타님 뒤로 missile, missile, 델타님 missile.
오케이, 델타 D, 델타 D.
미슬, evade, missile evade. 건, 델타한테 건, 델타 건.
Missile하게, missile하게. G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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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un.
네.
폭스
오케이, 적기 evade.
히트.
Nice. 오, 충돌할 뻔했다.
Good shot.
Nice.
오.
능진이.
와, 능지 네대 다 땄어.
와. 에이스인데? 슈퍼 에이스인데?
아, 네, 딱대.
되나요? 슈퍼 에이스, 슈퍼 에이스.
어, 오, 그냥 그 뭐야, 로빈 올즈, 그냥 로빈 올즈인데?
와, 네, 로빈 올즈네, 로빈 올즈 잘해요.
<laughs> 나이스. 아, 좋습니다.
아우.
에이스님 같이 편대비행 갑시다. <laughs> 막, 막판은.
오, 근데 루프 좋습니다. 파워 약간 빼고. 자,
아, 나도 갈래. 같이 가. <laughs>
<laughs> 축하포. 자, 나이스.
그래, 이게 원랭이지. 어디 랭커 같아.